우리구 성수동 거리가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한국관광 100선에 최초로 선정됐습니다.
SNS 검색량 등 빅데이터 분석과 서면 현장 평가를 통해 선정된 것인데요. 김민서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구 성수동 거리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2025-2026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한국관광 100선에 최초로 선정되어 성수관광안내소에 현판을 설치했습니다. 성수동 거리는 다양한 팝업스토어 브랜드들이 모여 있어 한국인이 즐기는 경험 중심의 관광지로 유명한 곳으로 지난해 성수역 승하차 인원이 3천만 명을 돌파하는 등 서울의 대표 상권이자 글로벌 관광지로 부상했습니다. 이에 우리 구는 증가하는 관광객들을 위해 지하철 2호선 성수역 내에 성수관광안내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난해부터는 움직이는 관광안내소를 본격 운영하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관광안내소는 성수역 인근, 서울숲 등을 관광안내사들이 순회하면서 관광객들에게 통역, 지리정보 안내, 관광코스 소개 등 관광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인데요. 사람들의 눈에 띌 수 있도록 민트색 점퍼와 모자를 착용한 관광 안내사들이 골목 사이사이를 누비며 자체 제작한 테마형 관광지도를 나눠주며 현장에서 관광지를 문의할 경우 해당 지역까지 동행하는 적극적인 안내 서비스로 성수동을 처음 찾는 관광객들에게 관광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관광 100선 선정과 함께 우리나라 대표 관광지로 각광받는 성수동이 글로벌 관광지로서의 입지를 강화해 나가길 바라며 우리 구는 앞으로도 내외국인의 관광 편의를 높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우리 구를 찾는 관광객들이 보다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길 바라며 누구나 찾아와 오래 머무르고 싶은 도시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 SDTV 뉴스 김민서입니다.